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지난주에 마쳤죠. 어느 순간 뉴스에 갑자기 이 드라마가 뜨기 시작해서 이 드라마 내용을 전체 한번 다 요약한 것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몇 편을 봤습니다. 우리 사회의 문제를 잘 짚은 드라마 내용입니다. 부모들의 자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집착, 배경으로 해서 스카이 대학을 보내려는 금수저 가정들의 적나라한 모습을 드라마를 통해서 잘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무한 성공주의, 무한 경쟁사회, 그리고 그 안에서 자녀들이 얼마나 망가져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자식만 잘 되면 되는 극단주의, 이기주의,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결말을 향해 가면서, 그리고 결말에서 온갖 못된 사람들이 갑자기 변합니다. 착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라마가 평가가 낮아졌습니다. 좋은 드라마가 뻔한 결말, 뻔한 드라마가 되었다. 이유는 착하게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평가에 놀랐습니다. 드라마를 보면 등장인물들은 죄가 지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많은 인물들이 양심이 마비된 것처럼 보입니다. 옆집 아이가 죽었는데 그 죽음이 이야기거리에 불과합니다. 옆집 아이가 감옥에 갇혔는데 뒷담화를 하고 있습니다. 옆집의 불행이 자기들의 말거리, 자기들의 대화거리, 그것에 불과합니다. 그 정점에 있는 사람이 김주영이라는 과외 선생입니다. 자기 가정의 불행으로 인해서 남의 가정들을 철저히 파괴해 갑니다. 그런데도 죄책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가장 놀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김주영이라는 이 인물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열광하고 그리고 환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드라마가 점점 사람들이 집중해가면서 그 가장 죄책감이 없는 악인으로 표상되는 그 인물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환호하고 열광합니다. 광고에서 따라하고 유튜브에서 따라하고 젊은이들이 그 김주영이라는 인물을 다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양심이 비틀어지고 죄책감이 없이 살았는데 왜 갑자기 착하게 끝나냐고 비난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사회, 그만큼 죄책감이 없는 사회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드라마 한 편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현주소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양심이 무뎌진 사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죄를 짓기 전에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32장에서 이상한 것이 한 가지가 보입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이상한 것 한 가지. 이 행동을 하면서 죄가 죄인지 알지 못합니다. 모세가 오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죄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아무도 죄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고 깨닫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도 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이것을 알게 하기까지, 범죄라는 것을 말하기까지 아무도 죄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40년이 걸렸습니다. 38년을 광야에서 헤맸습니다. 그런데 출애굽 1세대는 계속해서 광야에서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라고 했지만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계속 죄를 짓습니다. 반복된 죄를 짓습니다. 오늘 32장에서 나오는 금송아지 우상숭배, 가장 큰 죄입니다. 엄청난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희를 진멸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 하나님의 진노에 놀랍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성경을 보시면 다시는 우상숭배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보실 것은 너무나 큰 죄를 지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하시겠다는 말씀에 우상숭배만큼은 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실 것이 있습니다. 우상은 만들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사소한 죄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죄는 짓습니다. 그것보다 경미한 죄라고 하는 죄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습니다. 그것보다 덜할 것이라는 죄들, 무슨 죄가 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들, 그 죄들은 짓는데 반복해서 그 죄들을 짓습니다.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1세대가 우상숭배보다는 덜할 것이라고 하는 사소한 죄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큰 죄는 아니지만, 큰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지만 경미하다고 하는, 그것보다는 아니라고 하는 죄들을 계속해서 짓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지었을 때 큰 죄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30장에 모세가 무슨 말을 합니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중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를 뜻을 돌이키셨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다시는 우상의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는 계속해서 짓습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죄를 반복합니다. 작은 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가 알 것이 있습니다. 죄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는 다 같은 죄입니다. 죄는 다 회개할 죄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는 다 동일한 죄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톨스토이의 작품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에게 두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한 여인은 자기가 큰 죄를 지었다고 목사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목사님에게 하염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다른 여인은 일생에 이렇다 할 큰 죄는 짓지는 않았지만 자질구레한 잘못은 많이 지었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이 두 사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큰 죄를 지었다고 하는 여인에게 당신은 당신이 들을 수 없을 만큼 큰 돌덩이를 가지고 오시오. 그리고 또 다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앞치마에 조그만 돌멩이들을 많이 담을 수 있을 만큼 담아가지고 오시오. 이야기했습니다. 두 여인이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큰 죄를 지었다고 하는 여인이 가서 들을 수 없을 만큼 무거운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낑낑대면서 목사님 앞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여인은 앞치마에 작은 돌멩이들을 많이 가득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목사님이 또 얘기했습니다. 지금 가지고 온 돌을 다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오. 큰 돌멩이를 가지고 왔던 여인이 다시 낑낑대고 큰 돌을 제자리에 갖다 놓고 왔습니다. 작은 돌멩이를 가지고 온 여인이 갑자기 당황했습니다. 많은 돌멩이를 가지고 왔는데 어디에서 가지고 왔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가지고 온 것은 쉬웠는데 제자리를 찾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소리를 치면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도 바로 이런 것이요. 당신은 하루하루 이러저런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께 죄책감 없이 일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많은 죄를 짓고도 한 번도 회개를 하지 않았소. 그러나 저 여인은 큰 죄를 짓고 이렇게 통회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은총이 함께할 것이오. 그리고 그 여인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사소한 잘못을 쉽게 넘어갑니다. 경미한 죄를 그것이 죄인 줄 뻔히 알면서도 반복하고 잊어버립니다. 사소하기 때문에, 작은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작은 죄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오늘의 사소한 죄를 덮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것들이 계속되고 그것들이 쌓이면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 죄들이 내 삶을 왜곡하게 됩니다. 그것들이 쌓이게 되면 그것이 내 삶의 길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죄는 차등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모든 죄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사소하다고 생각하고 반복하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슬퍼해야 됩니다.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 죄에 대해서 마음 아파해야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운 금송아지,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금으로 상징되는 것은 물질주의고 배금주의입니다. 아론이 금을 가지고 오라고 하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라고 했습니다. 그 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세상은 축제의 세상이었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는 삶입니다. 향락과 쾌락이 있는 세상입니다. 물질적인 풍요, 돈이 가져다 주는 것, 먹고 마시고 즐기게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삶을 보장해 줍니다. 물질이 가져다 주는 것, 돈이 가져다 주는 것, 즐겁게 하지만 사람들의 삶을 보장해 주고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것의 최종의 결과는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죄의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삶을 왜곡시키고 사람을 왜곡시킵니다. 분명히 어딘가를 잘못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매일 성경 마태복음 9장 첫 부분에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첫 부분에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네 사람이 심한 중풍병자 때문에 심한 중풍병이 들었기 때문에 들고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다. 중풍병은 한순간에 오지 않습니다. 어딘가 서서히 잘못돼서 막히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이 중풍병자는 그 막힌 것이 심해져서 팔과 다리가 마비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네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이 병이 죄와 연관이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모든 죄가 병과 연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죄와 연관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중풍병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죄 지은 상태가 중풍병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어딘가가 막혀버립니다. 내 삶의 어딘가가 묶여집니다. 풀리지가 않습니다. 죄가 삶을 왜곡시키고 막아버리고 묶어버립니다. 중풍병자와 같이 되어버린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그 작은 것이 쌓여버리면 어딘가가 막힙니다. 뚫리지가 않습니다. 삶이 닫혀버립니다. 열리지가 않습니다. 삶이 묶여버립니다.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죄 지은 상태입니다. 누구든지 죄를 짓게 되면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말씀합니다. 해결 방법은 죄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 답을 모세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을 모세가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는 금송아지를 제거합니다. 20절 말씀을 봅니다. 모세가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금송아지를 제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죄를 없애는 것입니다. 죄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는데 죄라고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금송아지, 죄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달았다면 중단하는 것입니다. 죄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은 죄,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즉시 깨닫고 중단하고 제거해야 됩니다. 두 번째 모세가 한 것은 회개 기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자신의 생명과 영혼을 걸고 이 큰 죄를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30절부터 지난주에도 보았고 오늘 말씀에도 봅니다. 철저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철저한 회개 기도를 합니다. 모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33장에도 보시면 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6절 말씀에 33절 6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장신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신구를 떼어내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든 장신구를 다 떼어냅니다. 그것으로 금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다 떼어냅니다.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장신구, 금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떼어내라고 명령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세도 회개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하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줍니다.
회개가 없으면 죄가 용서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모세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를 깨달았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입니다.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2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 나오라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하나님 편에 있는 자 내게 나오라. 이때 레위 자손이 모세에게 갑니다. 여러분, 레위 자손이 모세에게 가는 것은 레위 자손도 같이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우상 앞에 절하고 같이 즐기고 쾌락 앞에 같이 섰습니다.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레위 앞에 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모세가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 앞에 갔다는 것은 이 레위 자손이 양심의 찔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같이 우상 숭배를 했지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 편에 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여호와 편에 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양심의 찔림을 받고 그 순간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편에 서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27절 말씀에 보시면 무슨 말씀을 합니까? 27절 후반부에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레위 자손들에게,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에게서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명령합니다. 그래서 3,000명이 이날 죽임을 당했습니다. 왜 이 명령을 내리고 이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겠습니까? 이상한 명령입니다. 하나님 편에 오는 것은 괜찮았는데, 양심의 찔림을 받고 회개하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왜 자기 친구, 자기 가족, 자기 민족, 자기 이웃 죽이라고 명령을 했을까? 이상한 명령이지만 이 명령이 수행돼서 3,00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생명이 희생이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죄는 희생의 죽음을 통해서만 해결이 됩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내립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보시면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피 흘림이 있어야만 죄가 사하기 때문에 이 명령을 내립니다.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습니까? 왜 십자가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피 흘림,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죄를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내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기 위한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죽으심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이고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신 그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죄가 내 삶을 왜곡하게 만듭니다. 어딘가 내 죄 때문에 막힌 것이 있고 내 죄가 어딘가 열리지 않는 부분이 있고 어딘가 묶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어느 목사님이 신학대학교를 다닐 때 일입니다. 신학대학원 3학년까지 있습니다. 3학년 마지막 졸업시험 때 일입니다. 요한일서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에서 두 문제를 노트를 보고 시험을 봤습니다. 마지막 시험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기 위해서 컨닝을 했습니다. 시험장을 나오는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신학생이, 이제 목사가 될 사람이 마지막 시험에서 노트를 보고 컨닝을 했습니다. 시험을 치렀는데 마지막 시험을 끝나고 나왔는데 시험 점수가 잘 나와봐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해봐야 자신의 양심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속인 것입니다. 일을 저질렀는데 해결할 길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이라 이제 교장 선생님으로 불렸는데 우리 한국 교계의 유명한 박형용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교장 선생님에게 찾아갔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가서 고백을 했습니다. 용감하죠. 그런 일을 할 수가, 그렇게 고백하는 것 정말 용감한 일입니다. 고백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답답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날 신학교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전교생이 채플을 같이 드립니다. 모든 학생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시간에 갑자기 내가 전교생 앞에서 이 죄를 고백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순간 내가 여기서 다 고백하면 내 앞으로의 목회의 길은 다 끝장이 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자기 교회에서 다 목회하고 그리고 이 교계는 바닥이 좁습니다. 내 인생은 앞으로 다 끝장이 나는데 안 된다. 근데 또 한편으로 여기에서 내가 고백을 해야 되겠다. 갈등이 생겼습니다. 계속 갈등을 하다가 죽음을 결심하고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교생이 있는 가운데 자기의 죄를 고백을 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을, 학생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기숙사에 가서 숨었습니다. 그런데 한 전도사님이 자기의 방을 찾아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전도사님들이 목회를 할 때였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도 신학생이 목회하는 그러한 때가 있었어요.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 전보다 훨씬 오래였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전라도에서 큰 교회를 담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전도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고백할 때 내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내가 목회하면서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목회에 지장이 되고 그 죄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답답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 전도사 그분에게 자기의 죄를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졸업생들 사이에 큰 회개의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고백한 이분 목사가 되고 하나님께서 크게 쓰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어떠한 죄든지 고백하는 죄, 용서 못할 죄가 없습니다. 무슨 죄든지 다 용서를 합니다. 그런데 아실 것이 있습니다. 큰 죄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고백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사소한 죄, 작은 죄, 우리가 넘어가기가 쉽고 지나치기가 쉽습니다. 고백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기 쉽고 반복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죄가 쌓일 때, 회개하지 않을 때 우리의 길을 막습니다. 우리의 삶을 왜곡합니다. 우리의 길을 다치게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그러한 죄들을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모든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 명절을 맞습니다. 또다시 새로운 시작입니다. 설날이라 다시 새해를 맞이하는 분위기입니다. 모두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는 것은 여러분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시작하게 합니다. 큰 죄는 당연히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소한 죄, 경미한 죄, 경한 죄, 우리가 생각해서 넘어가기 쉬운 죄, 그러한 죄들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가 철저하게 모든 것을 회개할 때 왜곡된 부분을 바르게 하시고 닫힌 곳을 열리게 하시고 묶인 곳을 풀리게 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